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원앤원TV입니다. 어제 비가 좀 내리고 날씨가 좀 쌀쌀하면서 이제 겨울의 문턱까지 다다오른 것 같습니다. 자, 밖에는 바이러스도 조금 이제 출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날씨도 추운데 이제 독감까지도 이제 창궐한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관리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뭐 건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건강이 있고 그 다음에 재산이 있어야만이 가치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건강과 그리고 재테크 항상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어서 토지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데, 토지 투자에 대한 성공 사례담, 최근에 나온 어떤 뉴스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요, 이런 문의 전화가 옵니다. 토지 투자에서 요즘에 세금이 너무 많아요. 이거 투자해서 뭐 남는 게 있어야 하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해야 됩니다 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뭐 예금 금리 기준으로 따진다라고 하면 1, 2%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그걸 5년으로 계산한다라고 하면 5%에서 10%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에는 뭐냐면 5년 동안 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앞으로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을 막을 수가 있고요. 또 풀려지는 화폐량에 대해서 어떤 보면 헤지 기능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과 함께 예금금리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토지 투자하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또 드립니다. 그리고 세금에 대한 부분들은 많은 분들이 세금이 비사업용 토지니 양도세니 뭐 이런 얘기하면서 너무 많아서 머뭇거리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자, 세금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정책의 변화에 따라서 부동산 경기에 따라서 변화가 된다라는 것을 항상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는 시점에서 너무 양도할 것까지 걱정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2, 3년 후에, 아니 5년, 10년 후에 팔지 모르는 걸 가지고 지금 양도하는 세금 문제 때문에 걱정하신다라고 하면 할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근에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세금에 대한 부분들을 좀 완화시키는 기조가 보이고 있죠. 1가구 1주택에 대한 비과세, 양도세 이 부분을 9억에서 12억까지 상향 조정을 하겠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집권 여당에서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도 일부 좀 완화시켜야 되는 게 아니냐, 좀 퇴로를 열어줘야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토지에 대한 비사업용 토지 양도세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12월 달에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들도 10% 더 할증을 하겠다라고 얘기는 나오지만 이 또한 제가 보기에는 국회에서 쉽게 통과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 이유가 뭐냐면 세금을 조금 완화시켜주고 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금 보면 세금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사업용 토지에 대한 10% 인상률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은 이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공직자에 대한 부분부터 시작이 됐죠. 이런 부분들을 10% 양도세를 올림으로 해서 전 국민들이 어떻습니까? 재산권에 침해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쉽게 결론이 나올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런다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토지 투자에 대해서 이런 모든 현상에 대해서 두려워한다라고 하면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은 토지 투자는 해야 되고 우리가 지금 현 시점으로부터 3년, 5년, 10년 후에 집가 상승이 기대가 되는 곳에다가는 돈을 묻어두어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 투자 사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사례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 놀라지 않을까요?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10년, 20년 사이에 엄청난 토지값 상승 사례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제와 그저께 정도 해서 신문지상에 나왔던 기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기사를 보게 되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당시 10년, 20년 전에 내가 그 정보를 알았다라고 하면 투자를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투자 성공 사례들 너무 많이 있죠. 여러분도 알겠지만 뭐 정동진의 모래시계 4년 만에 100배가 올라간 사례도 있고요. 안면도의 꽃지해수욕장 주변에 10만 원짜리 땅이 300만 원까지 이상 호가는 뭐 뿐만 아니라 지방에도 너무나도 널려 있고요. 수도권 주변에는 더더욱 많습니다. 최근에 핫하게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는 평택, 지제역 주변에 있는 땅값들 어마어마하게 올라가 있는 모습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이런 부분들은요, 이미 충분히 예측이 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투자 관점에서 볼 때 어떤 분들은 투자를 했고 어떤 분들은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있는 새만금에 대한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들이 향후 2050년도까지 개발 계획이 있고요. 향후 2030년도까지가 가장 hot place로 떠오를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10년 후에 새만금의 땅값은 어떻게 될까요? 이와 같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판교 테크노밸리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참 신도시가 발표가 되고 판교가 개발이 되면서 택지 공급이 이루어진 그런 상태였고요. 일부 택지에 대해서는 토지 거래를 10년, 20년 동안 제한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야 드디어 택지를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되었을 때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땅값이 10년 새 10배가 올랐다. 자, 10배가 올랐다라는 얘기는요, 1년에 어떻게 보면 한 배씩 올라갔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1억 원이 10배 올라갔다라는 것은 10억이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해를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1억 원이 다음에는 2억 원, 2억 원이 3억 원, 4억 원 이런 식으로 해서 10년 동안 10억 원이 됐다. 그러면 이런 재테크 수단이 어디 있겠습니까, 분들이. 그런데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기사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땅값 10년 새 10배, 판교 빌딩 전매 제한 풀려서 큰 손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10년 전에 그 택지를 평당 1,000만 원 정도의 용지를 매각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평당 1억 원짜리에 나와도 어떻습니까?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도권 판교야 너무나도 hot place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 최근에 수도권 내륙선에 대한 부분들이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들은 뭐냐면 현재 화성 동탄 쪽에서 안성과 진천 그리고 청주 쪽으로 연결되는 수도권 내륙선이 확정이 됨으로 해서 그 주변 역세권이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땅들에 대한 지가 상승들이 엄청나게 발생을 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안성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성 같은 경우 지금 평택에서 이천 부발까지 연결되는 평택 부발선과 지금 수도권 내륙선이 교차하는 지점이 바로 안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안성이라고 하는 지역이 교차점에서 환승센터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현재 서울에서 세종시까지 연결되는 제2경부고속도로 서울 세종간고속도로가 현재 계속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 고속도로와 마찬가지로 안성에 4개 정도 IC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4개 정도 IC가 들어오면서 이런 더블 역세권까지 들어오는 어떤 기대감으로 인해서 예전에 양반의 도시 안성이었던 지역이 최근 들어서 hot place 경기도권에서 가장 땅값이 올라가는 지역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또 여기 충북 내륙선의 그 영향권은요, 진천에 그 다음에 청주공항까지 연결되는 그 라인이기 때문에 보시면 오늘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것은 바로 진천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난 6월 달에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요, 최종 반영된 진천 통과 수도권 내륙선 철도는 경기 화성, 그러니까 동탄부터 연결되는데요, 청주까지 연결되는 78.8km를 통하여 가는 광역철도 노선이 확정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이슈화가 되면서 그 주변 일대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게 되었고요. 이제 그러면서 그 중간에 있는 충북 혁신도시라든지 현재 지금 땅값, 아파트값 이런 지역들이 땅값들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그 혁신도시 내에 땅값과 그리고 주택 상가용지는 지난해에 비해서 2배 이상 가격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기사와 함께 아파트값 또한 마찬가지 2억에 3천, 2억 4천에서 지금 현재 5억 원까지, 그러니까 국민주택형 기준으로 해서 더블 이상 올라갔다. 그러니까 지방 땅값이 이렇게 더블 이상 올라가는 것은 쉽지 않은 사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교통의 호재는 땅값뿐만 아니라 아파트 값도 밀어 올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지난 6월달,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3, 4개월 전에 발표된 이러한 정보를 통해서 땅값이 이렇게 두세 배 정도 급등하는 그런 사례를 본다라고 하면 역시나 교통의 호재를 따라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절대적으로 실패할 사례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 기사를 보게 되면은요, 더욱더 확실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원산도라는 지역 아십니까? 원산도, 충청남도권의 안면도와 그리고 현재 대천 해수욕장을 끼고 있는 섬이 바로 원산도라고 하는 섬인데요. 현재 1차와 2차로 나누어서 안면도와 지금 원산도까지는 이미 교각이 개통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오늘이죠. 오늘 1일자 기준으로 해서 지금 원산도에서 대천 해수욕장까지, 이제 보령까지 연결되는 이러한 어떤 터널들이, 해저 터널이 연결이 됨으로 해서 안면도에서 대천까지 도로가 최종적으로 개통이 됩니다. 사실은 그렇게 됨으로 해서 원산도에 대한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그런 사례가 발생을 하게 됐는데요. 어떻게 보면 지금 새만금의 신시아미지구, 그러니까 신시도 야미도와 같은 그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신시아미도만 하더라도 새만금 방조제가 들어오기 전에는 사실은 무인도와 같은 섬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방조제가 연결됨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고, 그런 가운데 땅값들이 어마어마하게 폭등한 사례가 발생을 하였다. 마찬가지 원산도도요. 도로가 없었기 때문에, 원산도까지 연결되는 도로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외딴섬에 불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외딴섬이 도로가 개통이 됨으로 해서 어떻습니까? 유동인구가 발생을 했고, 그럼으로 해서 토지에 대한 활용성이 높아졌다. 그 결과 땅값은 폭등하는 사례가 발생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거 안면도 영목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현재 대천해수욕장까지 연결되는 이 도로망인데 그 중간에 섬이 바로 원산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원산도까지 연결되는 안면도에서 원산도까지가 한 6.1km로서 제209 공구 사업은 이미 완료가 되었고, 그 다음에 오늘 개통식을 갖게 되는 게 바로 원산도에서 대천까지 연결되는 제109 8km. 이 구간이 오늘 개통이 되는데요. 이 개통이 된 결과 그동안 원산도에 대한 땅값이 얼만큼 올라갔느냐, 무려 20년간 100배가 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놀랍지 않습니까? 100배. 거의 뭐 강남 땅하고 비슷할 정도로 지금 지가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원산도의 쓸만한 땅 해수욕장 주변에 있는 땅값은 한 300만 원 정도까지 호가를 하고 있고, 심지어 목 좋은 요지 같은 경우는 평당 1000만 원까지 호가한다라고 기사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2009년도 2월 원산도 그 르포 기사를 보게 되면은요, 10년 전에는 원산도 해수욕장 주변이 3.3평방미터당 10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10년이 지난 이후에 보니까 무려 평당 400에서 500만 원, 무려 40배에서 50배 정도 폭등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자, 이것처럼 여러분들 교통의 호재, 이런 교통의 호재는 땅값 상승을 지켜 올린다라고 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새만금은 어떻습니까? 이런 SOC의 결정판이라고 제가 말씀을 이제 드린 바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런 전체적인 부분들을 그림을 그려보게 되면 교통망이 좋아짐으로 해서 가격이 폭등을 했다라고 하는 사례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철도에 대한 부분들과 그리고 터널 그리고 도로에 대한 부분들을 통해서 원산도 해수욕장 주변에 있는 땅값이 폭등을 했다거나 철도가 다시 개설함으로 해서 진천 일대에 있는 땅값이 폭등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들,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 보게 되면 땅값 상승률이 만만치가 않다. 그리고 우리가 왜 토지 투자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런 어떤 종합적인 결론을 통해서 새만금을 한번 바라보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새만금은 SOC에 대한 결정판입니다. 도로망, 철도망, 그리고 공항, 항만까지 들어오고, 그리고 수많은 산업단지들과 함께 정부 정책이 지금 밀고 있는 탄소제로 2050에 대한 정책과 함께 재생에너지에 대한 인프라 구축, 그리고 수소에 대한 경제, 인프라 구축이 이루어짐으로 해서 많은 기업들 유치와 함께 인구 유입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땅값 상승에 대한 어떤 사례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사례들이 모두 지금 새만금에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새만금은 2010년에서 2030년 그리고 50년까지 개발 계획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잡혀 있지만은 현재 2020년도부터 2030년도까지가 가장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 심리가 가장 극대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투자의 가장 최적의 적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새만금하고 관련된 군산 그리고 김제 그리고 부안 중에서 가장 저평가가 되어 있는 부안에 집중을 한번 해보시라는 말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서 도로망이라든지 철도망이라든지 계속 진행이 되는 지역에 희소성이 있는 주거지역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해 놓으신다라고 하면 오늘 나왔던 기사처럼 10년 후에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원앤원은요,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통해서 자산을 증식해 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노후 생활을 안전하게 보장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그런 원앤원TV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앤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